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제가 정우성이 화두가 되니까 이번 기회에 문화 막시즘을 설명을 하였는데요. 문화 막시즘은 안토니오 그람시가 만들어낸 거를 김일성이가 김일성 비밀 교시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그야말로 문화 막시즘이 깊이, 너무 깊이 파고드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김일성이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중후반에 김일성 비밀 교시를 통해서 남한에 어떻게 파고들어라 하고 지시를 짝짝짝 공작원들한테 내리고 있는데 천구백팔십 년에 광주 사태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광주 사태를 통해서 대한민국은 큰 변혁기를 맞이합니다. 경제는 굉장히 성장을 이루고 국민들은 가난에서 벗어나게 되는 그런 거를 맞이하게 되지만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혼란한 시대가 천구백팔십 년대였습니다. 왜냐하면 운동권 학생들이 더 준동을 하게 되었고 노동계와 그 다음에 공부는 잘하는데 운동은 할 수 없고 그런 학생들을 우리는 소위 김일성 장학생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차차차 키워지는 시대가 천구백팔십 년대였습니다. 그래서 문화 막시즘이 사회 각층에 종교계, 문화계, 사법부, 노동계까지 전부 파고든 게 문화 막시즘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게 굉장히 혼란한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거기에 준동하는 연예인들은 어떤 연예인들이 있을까요? 요즘 개념 있다고 하니까 너도 나도 나와서 말을 하는데요. 우리나라 방송국이 문제가 되는 건요, 그 개념 있는 연예인, 한마디로 좌파 연예인들은요, 나는 이래 그러면서 자기 생각을 과감하게 말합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방송에 출연을 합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돈도 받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하고 나라 사랑하는 연예인들, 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연예인들은 그 자기의 생각을 말하면요, 바로 밥줄이 끊겨버립니다. 이러니까 연예인들도 자꾸 좌파 사상을 자꾸 말하게 되고 이런 현상이 반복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러면 대표적인 연예인들은 누굴까요? 우리 일자 눈썹 하면 첫 번째 김미화, 김미화를 들 수 있습니다. 김미화는요, 굉장히 민주당 그쪽이잖아요. 문재인 정권 때 민간 통일운동 단체인 희망레일, 거기에서 주도한 동해 북부선 연결 추진위원회의 공동추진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강릉에서 제진까지 백사 점 육 킬로미터의 동해 북부선 철도 구간을 연결하기 위해서 모금운동도 했거든요. 지금 보세요. 김정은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우리나라는 적이라고 하면서 도로 뭐고 다 끊어버리잖아요. 문재인이가 그렇게 돈을 들여서 송배전망도 하고 철도 도로 하지만 한꺼번에 그냥 날려버리잖아요.
우리 돈은 종이짝이 돼버렸습니다. 종이 쪼가리가 돼버렸다고요. 이게 무슨 헛돈입니까? 그런 돈으로 우리 대한민국에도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은데 쓸데없는 돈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지기 돈 아니다고 막 뿌립니다. 저는 그게 너무 속상했었거든요. 두 번째, 그게 끝나고 나니까 김미화가 그런 까임이 된지 모르겠는데요. 정말로 김미화도 사생활이 복잡합니다. 좌파들은 정말 사생활이 깨끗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안산문화재단의 제오 대 대표이사로 취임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간 재임을 했습니다. 참 명예스러운 자리를 역임을 했네요. 두 번째, 김제동입니다. 김제동은 다 아시죠? 문재인 정권 때 어떤 방송 활동을 했는지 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에서 오늘 밤 김제동을 진행했고요. 제이티비씨에서 김제동의 톡투유 걱정 말아요 그대 이걸 했습니다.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김제동의 출발 새아침 이거를 진행을 했습니다. 김제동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입니까? 이런 걸 다 할 정도로 그렇게 인지도가 있었던 사람인가 싶습니다. 그가 어떤 사회적 활동을 했냐? 사드 배치 반대 집회에 참여를 했습니다. 직접 성주에 가가지고 연설까지 하고 사드 배치는 국민의 동의 없이 진행돼서는 안 된답니다. 지가 뭔데 육이오 전쟁 같이 전쟁이 일어나면 북한은 우리 동의받고 전쟁 일으키냐? 어? 북한 주민들의 동의받고 일으키냐고. 사드는 안 보야. 네가 뭘 안다고 주둥이를 나불거리냐고. 나는 이런 김제동이가 너무 싫습니다. 김제동이는요, 이천십오 년에 또 지가 잘났다고 제이티비씨 프로그램 김제동의 톡투유 걱정 말아요 그대, 거기에서 또 취업에 대해서 고민하는 청년이 이제 문의가 왔나 어쨌나 하여튼가 주고받는 토크인가 봐요. 김제동이가 그걸 말하니까 뭐라고 말했냐면, 뭘 해야 할지 모르면 안 되나? 아무것도 안 하면 쓸모없는 사람입니까? 제발 좀 젊은 친구들한테 왜 취직 안 하냐고 묻지 마 좀! 아니 그러려면 자기들이 제깍제깍 스무 살이 넘으면 취직이 잘 되는 사회를 만들어 놓던가 이런 거예요. 취직을 못하면 하려고 애를 쓰고 청년들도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꿈을 꿀 수 있어야 됩니다. 취직을 안 하고 빈둥빈둥 놀고, 놀고 있고 몇 달 일하다가 실업급여를 타먹고 이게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제대로 된 일을 기술이라도 배우고 제대로 된 일을 배워서 제대로 된 직장에 들어가고, 안 그러면 자기 사업을 하고 자기의 미래를 꿈꾸고 그런 나라가 희망이 있는 겁니다. 근데 왜 취직 못한다고 말하지 말라고 일 안 해도 된다고 말을 하는 겁니까? 김제동 지가 뭐라고.
김제동이 더 웃긴 건요, 성공회대에 편입학을 했어요. 그러다가 경고를 먹고 제적을 당했는데요. 지가 또 헌법 강의까지 하고 다녔어요. 헌법 강의를 어디서 했냐? 대학 캠퍼스, 공공도서관 및 문화센터, 광화문 광장 등 공공장소 등에서 헌법 강의도 했어요. 헌법 강의는 아무나 하면 안 됩니다. 헌법은 정말로 헌법을 다루는 분들이 심사숙고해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헌법은 국민의 굉장히 모든 것이 걸려있기 때문에 헌법을 함부로 해석하면 안 된다 그겁니다. 김제동 지가 뭘 헌법을 해석해서 헌법을 강의를 하냐고요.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그러면서 청년들한테는 일하지 마, 일 안 해도 돼 이렇게 말해놓고 지는 그렇게 방송국도 여러 개 해가지고 돈 엄청 쓸어 담으면서 또 지자체 있잖아요. 강의를 가면은 김제동은 특별 대우 받아가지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어요. 고액의 강연료인데요. 다른 연예인들하고 비교해서도 엄청 높은 강의료라고 했거든요. 이천십칠 년 서울 동작구에서 백 분 강연했답니다. 근데 천삼백만 원. 경북 예천군에서 구십 분 강연했는데 천오백만 원을 받았고요. 이천십칠 년 충남 아산시에서 두 차례 강연했는데 이천칠백만 원을 받았답니다. 이 정도로 김제동의 실체 민낯입니다. 청년들한테는 취직하지 말라고 하면서 차라리 책을 많이 읽어서 공부를 많이 해서 그래서 내공을 쌓아서 나같이 강의를 하고 다녀 이렇게 말을 해야지. 너는 그렇게 강의하러 다니면서 돈을 몽땅 벌으면서 청년들한테 왜 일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냐고, 왜 일하, 일하라고 말하지 말라고 하냐고. 네가 인생 선배로서 그렇게 말할 건덕지가 돼? 김제동 네가 그게 문제야. 너 똑바로 살아. 세 번째는 김어준입니다. 김어준이 교통방송 말아먹었죠? 김어준이 교통방송 프로그램에 뉴스공장 진행하면서요, 한 해당 이백만 원씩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요, 처음에는 내역서를 공개 안 하고 난리치다가 이게 너무나 빗발이 심하니까 공개를 한 내용이에요. 주 오 일을 했는데요. 오 일을 했으면 이백만 원씩 천만 원씩 받은 거예요. 일주일에. 그러면 한 달에 사천만 원 받았고 일 년이면 사억 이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조선일보에서 나온 이야기에 보면은 육 년 삼 개월을 일했는데요. 이십사억 오천백십만 원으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정권이 바뀌니까 김어준이가 잘렸어요. 그러니까 뉴스공장 그대로 지가 유튜브로 방송한 거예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을 받아서 김어준이는요, 건물도 샀어요. 김어준이 건물 주잖아요. 그러면 김어준을 감싸준 교통방송은 어떻게 됐을까요? 교통방송은 망했습니다. 결국은 직원들이 다 퇴사를 해야 되고 막 그럴 정도로 완전히 다 망했어요. 그래서 지금 교통방송은요, 어떻게 되냐면 서울시 예산 지원이 중단되고 출연기관 지정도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민영화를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잘해보라고 하세요. 어떻게 민영화 잘 되는지. 니기들이 사람 하나 잘못 쓰니까 결국은 김어준 때문에 김어준은 건물주가 됐는데 거기 있는 직원들은 밥줄이 끊기잖아. 정신들을 차리라고. 방송국은 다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 왜 좌파 우파 줄을 섭니까? 줄 서지 말라고. 그래야 산다니까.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 민주당 국힘 편들지 말라고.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 그게 방송인 겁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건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주진우입니다. 검사 출신 주진우 국회의원 아니고요. 방송인이라고 말하는 주진우. 얘도 정말로 골수죠. 좌파 골수. 이 주진우가 방송을 어떤 거 했냐면요. 아닌 밤중에 주진우입니다. 티비에스, 그러니까 교통방송 에프엠이고요. 두 번째 주진우 라이브 케이비에스 일라디오, 주진우의 팝스 나인, 비비에스 에프엠, 엠비씨 탐사기획 스트레이트 이걸 했는데요. 다른 거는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엠비씨 탐사기획 스트레이트는 해당 육백만 원을 받았답니다. 정말로 좌파가 되면 돈방석에 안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국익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요. 기회주의자와 나의 이익만 있으면 됩니다. 내 주머니에 돈이 두둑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 필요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그러면 우파 성향을 띠는 연예인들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우파 성향의 연예인들은요, 배고픕니다. 가장 유명한 사람이 김흥국 씨죠. 김흥국 씨는 우파가 됐는데도 방송에 출연해달라고 전번에 막 부탁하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써주는지 안 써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김흥국 씨같이 바른 국가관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는 연예인들은 방송국에서 퇴출시키고 안 써줍니다. 배가 고파요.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되면 다 좌파가 돼야 밥 먹고 살고 부자가 되니까 다 그렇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거는 좌파가 언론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이고 좌우가 이렇게 균형을 잡지 못하고 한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우파야, 나는 좌파야, 그렇지 않으면 나는 민주당이야, 나는 국힘이야 그러면서 지원 유세도 하고 이러면은, 그러면서 똑같이 프로그램을 그렇게 방송하고 하면은 잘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미국도 문제더라고요. 시끄럽고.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청소 좀 하겠죠. 그 트럼프가 우리도 청소를 해줬으면 안 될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그렇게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국익을 우선으로 하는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대통령을 우리는 강력하게 강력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중국에도 북한에도 할 말 다 하고 문재인이도 바로 집어 넣어버릴 수 있는, 쇼하지 말고 잡은 척 조사하는 척 쇼하지 말고 문재인이 문다혜 다 집어 넣어버릴 수 있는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그런 대통령을 우리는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기회주의는 가라 이겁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